음.
이승영이 나갔구나.
아, 씨발. 아니, 잠깐만.
나 플레이어 가서 다른 걸로 바꿔볼까?
짹짹이 개새끼가 용 쳐가지고 존나
뭐 하지?
어,
아니야. 아, 저기서 연막을 깔고 저 안으로 들어간단 마인드로 하면 나쁘지 않았을
아팠네. 아,
어, 이것도
듯.
씨발, 용 어디
이것도 재밌.
어어어, 안 돼요.
가져와.
그만하세요. 전 이제 그만할 거예요.
네?
아, 개새끼 끝까지 때려가네.
만날 건가요?
뭐야, 그럼 너 빨리 나가. 이
아까,
힘들기 때문에.
나가게 해.
아, 용에 와줘야겠다.
나가.
아까 뭐.
할 사람 있나?
음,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던데 아까.
손유빈.
<laughs>
아, 폼
<laughs>
그치.
미쳤다.
아, <laughs>
또또이는 있지.
일단 하자.
아이, 전령 따위는 안 먹어.
네, 고.
어, 나 아니야.
무조건 저기는 각을 봐야 돼.
근데 나도 아마
아, 왜 왜?
아, 노텔 아까 플래시 시원했다잉.
막판일 듯?
열한 시 반이네.
어?
음, 좀 오래 하긴 해가지고.
용 먹나?
음, 나도 막판일 듯.
이 집탐이?
나도 이제 집 가야지. 어, 동아, 아웃닭이 있구나.
음, 맞아.
동아 오늘 울대 있어.
친구 만난다 했어.
씨발년아,
아홉 달에 지금 내 친구 알바할 중.
학살 좀 미치고.
오, 만났겠는데. 아, 또 맛있겠다, 근데.
어, 엔, 이선이 됐네.
아홉 달.
나는 그냥 스카이 할래.
음, 브리즈, 브리즈, 하버. 아, 근데 여기 소바가 진짜 좋다고 하더라. 사이퍼가 나오기도 나오고, 넓어서 그런지 화살이 되게 잘 찍힌다고.
음, 혹시
뭔가 연습,
오, 좋은데?
그런가? 뭔가 근데 좋을 것 같긴 해가지고.
어 뭐야, 우리 집 어떻게 픽이 이렇게 빠르? 다 박혀있지.
어, 라임님의 입구 간다.
열 시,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아래 공 있나?
연막은 없는 거지?
잠깐만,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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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내가 연막
아, 있네. 아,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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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없네?
네 시간째 하고 있네.
연막이구나.
<laughs> 내가 연막이야. 브리즈는 연막
사이
있는데?
일선.
잡아야지.
일조이.
맞아, 여긴 하버가 최고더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코, 이 새끼야!
아, 고민된다.
살려드렸습니다.
근데
브리즈는 네온이긴 한데 정상적인 일선 알람 제트를 해야 된단 말이지.
아래 로고, 방금 뺐어. 캐리했죠? 오, 몰라크 럼블.
페이드나 저것도 많이 하던데. 여기 페이드, 바이퍼, 사이퍼,
야, 살려줬다잉.
네온.
얘 데드록.
오,
이게 제일 많이 본 것 같다. 얘네 중에.
아, 제트 해야겠다.
폼 미쳤다.
김유는 누가 봐도 생일인 숫자를 제일 끝에 달고 있어.
아, 이거 개못하노. 니 져라.
저
아,
니 영 점 영일 미신다, 이 새끼야.
상대편의 사이퍼처럼.
어, 사이퍼도 그래? 저 친구 좀 멀쩡하는 친구네. 너 또, 어, 여기 딱 뽑히면 생일에 축하받을 수 있다.
근데 럼블 때 이거 깔아보는 거 안 좋아하겠지?
아니, 로빈이 노킬이라며.
북한은 난 오버워치 들어가면 늘 봐. 내 엉덩이 네요.
나 어디 보지? 달려가.
어? 야! 씨발 이게 안 죽어 개새끼야!
샷건만 제대로 봐서 샷건 또 보고 싶은데. 잘 들어야지.
아, 근데 롤체 해야 되는데 나 아직 실버 못 갔어.
나 실버야.
예.
나 진짜 악으로 깡으로 실버에서 지금 이, 삼 왕복 중.
이거 끝나고?
어, 노킬 있네?
아,
빨리 타봐.
나 지금 브론즈 이까진 갔다.
많이 왔네.
어?
우리 롤체 할까? 안
그래?
가버렸?
했다.
아니, 씨발년 돌았나, 이게.
집 가면 되지. B 조심. B로 시다. 어, 자망대였나?
이러시? 오케이.
저거.
야, B 들어왔다.
아?
오, 방금 나 본 사람.
어, 개피 애들.
아, <laughs> 좀 느리긴 했음.
Inside, inside. Inside.
나 이거 도는 거 알아, 얘네.
이제 비전 없거든. 보임 바로 박아.
나 사이퍼 그거 부쉈어.
어? 생겼네? 어?
어, 근데 나 에임이 안 좋아.
그러면 소라카 보기.
다른 게임 하면서.
그럼 리신 보기.
미드로 갈게요.
제트 죽었어. 제트 언제 죽었어?
아, 이천 원.
근데 이, 이 사람 마이크 꺼놨던데?
너무
아, 그 사람 듣는 거에 없어?
어, 어디야?
이
어, 이게 노란
여기다.
사람 듣는, 듣는 거에 없네?
거 샀는데? 나한테.
아, 깜짝이야.
응,
봐줘요.
쓰나?
아까 안 해쳤다?
응,
그렇지?
나이스.
사번 꼭? 됐다, 됐다. 무조건 됐다.
응.
바이.
자, 이게 그
예. Sheriff?
슈퍼
어, 아, 클래식이야. 어, 씨. 어, 이거, 이거.
재영이 마이크 왜 작아졌지?
여기.
손유빈 고쳐, 잠깐만.
못 고쳤어, 못 고쳤어.
그,
내가 고쳤어.
어, 그래?
아, 이건
요, 진짜 뭐가 문제였어?
나 이제 목소리 잘 들려?
응.
어, 잘 들려. 뭐가 문제였어?
아, 오케이, 오케이.
렛츠 바이.
어, 그, 건, 건이 그, 모니터 뒤에 전원 껐다 키니까 되더라.
잠깐만, 너 모니터 니 전원이면
바이 바이.
어, 야, 저 사람도
이 자식아.
아, 그게 켜져 있었는데, 그걸
잘 이해했다.
됐다.
껐다 키니까 되더라고.
유산 통사장.
반갑의 스펙터.
어, 밴달 오케이 좋다. 자신 있게.
이거?
오케이.
그래도
유빈 발로란트 오인큐 만들어줬어.
이거 에이에이.
근데 그거 아, 좋겠다.
어, 야, 에이, 에이.
어?
알이 왜 이래?
끝나?
어,
얘네 달려. 궁부수 먹었어.
이거 뭐 가는, 가는 거지.
그러면 잘 이거 또 하기
어,
아직 있다.
방치하겠다.
아, 그래?
근데
오우, 씨, 완전 쳐맞았는데.
켜져 있었는데, 그냥 껐다.
그냥 모니터 화면 안 들어왔던 거 같은데.
이거랑
서로
뭐.
나이스!
어딨어, 어딨어.
나 저기 아니었어?
아니, 내가 봤을 때 켜져 있는 게 모니터 안 켜놓은 거.
세트도 미드에서 막 그냥 찍던 것 같은데.
음, 모니터가 문제였을 수도 있지
어, 여기 발소리.
메인?
뭐.
메인.
아니,
쉬나 위도
아닌가?
내가 저거 집에 없으니까.
다양한 게
어, 우리 발소리야. 어,
오!
나이스.
나 이제 소리 꽤나 잘 듣는 듯.
와, 좋은데? 견지?
어, 마샬이다. 어, 그 미드?
엄마 안녕.
와, 이거 훨씬
<laughs> 맞긴 하지, 엄마. <laughs>
왜, 왜?
어머니 안녕하세요.
마트 상대로 수직도 있고
왜, 왜?
아니, 엄마 오랜만에 봐서 내가 연락한 건데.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내 엄마한테 연락을 했단 말이야. 내가 엄마를 삼 일째 못 봤거든.
아, 진짜?
아, 왜냐면 내가 맨날 새벽에 잤단 말이야, 요즘에. 근데 내가 잘 때 엄마가 오고, 어, 내가 엄마가, 엄마가 나갈 때 나는 또 이미 일어나 있고, 약간
아, 그리고 늦게 일어나고.
아니, 그것도
어, 내가 너무 늦었다.
타이밍이 엄마다.
어.
그럴 때 있어.
아, 좀
그러니까 엄마 이거 그냥 막 치고 미드 보는 중. 미드 하나 있었다?
어, 미드 페이드.
아무래도 럼블 정도는 좀
소리 많아.
오,
아니, 미친.
그 모바일은 나가야.
잠깐만, 잠깐만.
아, 예, 예, 예.
A, A 다 뚫린다, A, A 다 뚫린다.
나 타임, 나 이러면 권총밖에 없다고.
아야, 좋다. 야, 거리 좋다.
건이야, 건이야, 뭔 소리야?
또 있다? 레이나도 있었어, 레이나도 있었어.
건이야, 건이야,
까비.
아니, 지미 너가 내 거 봤었어야 돼.
괜찮아?
여기, 여기.
이 소리가 안 나올 수 없어.
건이야, 괜찮아?
어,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죽었어.
왜?
뒤에 있다, 있어라.
뒤에 있다.
이거다.
어.
어, 뒤, 뒤, 뒤. 어, 거기.
거기 봐, 거기.
나이스. 이제 앞에 가자.
그러고 이제 사이트.
아,
진짜 수상아.
어, 달려.
오, 빨리 가서, 빨리 사, 가서
이제부터
사 번, 사 번.
사 번, 가서 사 번.
너는
빨리 가서 사 번.
휴서, 너가 클러치했어.
빨리 가서 사 번.
너는
뭐야, 휴서.
오, 클러치 뭐야?
은인,
너무 좋.
휴서, 나 이거 찍었어. 야, 이거 찍은 사람 없나?
은인이야.
연지 이거
나 영상 찍고 있지.
나이스.
나이스 유선.
찍었어? 오케이.
내가 이
휴서.
자,
장면을 못 보다니.
효선아, 뒤로 돌아서, 뒤로, 뒤로 가서, 뒤에
형 찍었다, 이거. 나.
뒤로, 뒤로, 뒤에, 뒤에,
밴달 있어. 어, 저거 밴달.
어,
뒤에 밴.
주워, 주워.
어, 좋아, 좋아.
F, F.
오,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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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어, 좋아.
그치.
아니긴 한데.
아니야, 밴달은 아니어도
가디언인가? 어.
됐어, 됐어, 됐어.
가디언이어도, 어,
좋아, 또.
아, 저 정도
만족,
어, 좋아.
만족해.
만족.
효서, 효서, 내가 선물 줄게.
저거 좋아.
나 이거 먹으면 돼. 에 스틸 있어, 이거 심지어.
이거, 이거 F. 어.
근데 준이,
Let's go.
Let's go.
나 방금 클래식밖에 없었는데 여기서 대기 타고 있는데 우리 다 돌렸다고.
와, 효선이가 드디어.
여기서 대기 타고 있는데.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근데, 야, 근데 네 명 여기 올 줄 몰랐어.
맞아.
어, 나 아무 되게
어.
근데 이번,
여유롭게 설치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다들 죽어가지고.
근데 이번엔 B에 있을 것 같은데?
드디어 너무 좋았다.
바로 먹어버리기.
아, 이거 B 조심.
뭐야?
A에 안 찍혔다.
어, 야, 저기 카메라.
B, B. 아이소, B 도와줘야 돼.
미드 카메라요?
사이퍼 카메라 아까 여기 있었어.
휴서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다. 얘들아, 이거 B로 모여.
아,
나 궁 쓰면서 같이 패자.
뭐?
아, 나 좋다.
나 나이스
이 자식아.
가자 가자. 어, 좋다.
뭐, 아, 야, 팔십.
한 명 씨티 쪽. 한 명 몰라. 라스 씨티 쪽.
어?
까비.
씨발!
어, 붙었나 보다 그거.
아, 날라갈 생각 없었는데.
어디 썼어?
<laughs> 진짜 없었어요.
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그냥 미로 얌전히 있으면 안 되나? <laughs> 이수 nice try.
아, 해체는 안 된다. 아마,
도망치고.
아니, 소바가 저 친구니
도망갔어.
음, 음, 도망갔어.
이러면 이기잖아.
아,
이런.
거기도 큐도 다
거기, 아,
까비 까비.
하이, 하이.
아,
아, 김미소.
저희
안녕.
이성상, 오하이오.
아침에 또 많이 있어. 하루 종일 있는데.
여기서
근데 아침 입장에서
뭐야, 형이 없어졌네.
구석이 진짜 백 개 안
아이,
단지 약간 보니까 우리, 우리 알바처에 꼭 맞는
되게 진짜 일본 느낌 난다.
아, 나, 나 김민서, 김민서, 잠깐만, 김민서, 아 해봐, 아 해봐.
알바생인 것 같은걸. 아,
내가 오늘 그 아시아 서버 하는 유튜버를 봐가지고 <laughs> 일본어가.
어, 어.
조심, 안 보인다.
리신 리신
야, 이거 여기 미드 쪽 조심.
얘들아, 나 청담인사
많다. 애들 많아.
삐, 삐.
그만두기 전에 한번 놀러 와.
애들 엄청 많아.
어, 어 시간이 맞아요? 애들이랑?
놀러 와.
시간이 맞아요. 네.
와, 이거 소리 개 시끄러워. 미친.
내가 직원으로 갈지는 모르겠지만.
어?
예?
어, 아,
너무 맞춘다. 조심해. 나이스. 시티 쪽에 제트였어. 어, 제 개피.
아, 나 총이 없어.
사십이야. 백이십이야.
아, 이거.
나비.
총이 없어.
우리 말해줬어야 돼. 자신감을 줄 수 있었는데. 나 이번에 B에 갈게.
클래식을 쓸 수 있는 기회야.
다 사면 되지?
아니, 아니. 안 사, 안 사.
아니, 어, 근데, 아, 좀
나 애초에 안 나와. 나 애초에 안 나와.
나도 안 나오긴 해.
어.
아, 이러면 버키 한번 들을 수 있다.
아, 누가 있어? 잘
이거다.
나 fuck you로 들었어.
어,
버키가 세상을 구한다.
갑자기 왜 욕, 왜 욕하지,
아, 버키?
버키, 내가 버키 보여줄게.
이 생각.
저지지!
버키야. 버키 가격도
야, 저지지!
어,
저렴하다고.
아끼자고, 아.
저지지!
또, 또, 또 의견 대립한다.
에, 무슨 버키야?
네, 우리 아이소 같아, 아이소.
이피트!
저 아이소 baiting해서 총 넣을게.
나는 안 가지고.
저지 옹호자, 김미소.
왔다, 왔다. 그 누구냐? 쟤들도 왔다.
저지가 세상을 구한다.
버키로
쟤들도 왔다.
아,
먹어볼게요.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이 자식아.
아, 아. 너 안에 있었어, 그냥.
하지마, 버키는 저지의 이분의 일 가격인걸?
맞아. 솔직히, 어, 돈이 차이가 많이 난다고. 입고할 때 그것만 하고.
이마, 여기는 있었어.
아, 근데 총알 수가 조금 안타깝긴 해.
지금 보니까 언니랑 미연이랑 코랑 효선이랑
어, 무서워.
잠깐만. 내필 내필.
전 아닙니다.
야, 헤븐에, 헤븐도
저
어?
있었어.
사 인큐예요.
너가 안 해? 그럼 누가 해?
예.
사이트야.
아, 다행이다.
저는 여기 있어.
어, 힘들어. 밑에는 로안가? 아, 근데 제, 제 아이소 잘 못하는 게 괜찮아.
레이나
<laughs> 음, 못하는데 일단 해보고 싶었나 봐.
그니까, 힘들어. 그니까. <laughs> 유성 가자. 내가 삐어왔어.
뭐요? 왜 올라와 갑자기?
뭐야. <laughs>
어, 씨발.
나, 나 안 올랐는데? 누구야? 어떤 놈이야?
난 아니.
오케이, let's go.
뭐가, 왜 진봉이 혼자 저러고 있어?
응.
아니 진봉이도,
제트가.
바이?
아니, 진봉이도 데려와라.
이성아, 안녕?
아니 버리고 먼저 올라가면 어떡해.
안녕. 어, 너희 밑에 있었어?
야, 미드 조심.
응, 좀 그래서 궁금해서 가니까
미드에 연막 가렸다.
어,
얘기 좀 해봐.
아, 나 찍혔다. 야, 미드 다, 다 왔네.
아, 근데 진짜 내 컴퓨터 고쳐줘서 진짜 고맙다. 너밖에 없다, 진짜.
나 계속 찍혀 있어.
승희야, 그런 김에
어, 아이고, 무서워라. 아이고, 무서워라.
사,
나 살려줘.
컴퓨터 과제 해주시,
나 지식 개 무서워.
아유, 승현이는 싹 가능이지.
컴퓨터 과제 해주시. 내 것도 고쳐줘.
승현이는 싹 가능이지.
내 과제 고쳐줘.
또 있어.
바이바.
아이, 승현이 완, 승현이 완전 싹
내 과제.
뭐야, 뭐야?
가능이지. 걱정하지 마.
여기 있다.
위에 아무도 없는 거 보고 왔는데?
아니, 아, 아니, 안 해도 그 정도 될 것 같아.
Let's go, let's go. 얘네 A 막혀서 또 이제 삐오왕해.
내가 진짜, 진짜 힐 빼고 다 써.
힐은 해달라 할 때
맞아. 이건 괜찮아.
드디어 이렇게 됐네.
사실 걔랑 메가 주요 그거라서.
왜냐면 내가 힐을 안 한다고 아까 욕을 좀 먹었거든.
그것도 모르면 어떡해.
아, 괜찮아, 괜찮아.
혼자 할 때는 신경 쓰긴 해야지.
아, 다른 사람
야, 있는데?
이런 느낌. 짚고 오겠습니다.
와, 아이소 족하신데도?
예, 갔다 오세요.
얘들아, 우리 미드도 아무도 없고 이게 맞니?
그냥 들어왔다 사이트가 레이나 사이
미드는 보고 있어, 내가.
어, 씨, 나 많, 나 많이 뺐다?
아니 레이나 제트 제트 사이트
어, 나 이거 다 들어왔어, 사이즈.
아, 사이퍼 오퍼인데?
쓸게, 가자.
응, 들어가.
메인으로 가서
해볼.
해체해봐.
해체해야 돼.
이거 유연, 유연이
A 간다.
그냥 갈겨봐.
와.
아이고.
아, 갈켰는데 이겼는데.
나 이거 알아?
걔도 이제 무서웠던 거 아닐까?
그러니까 피 없었나 보네. 잘 어, 됐네. 이거 진짜 비올만한데?
에이, 내가 딱 해버리네.
아, 이거 초반부터 때리네, 씨발.
또 A일지도?
올만한데.
둘이 내기 한번 빵 해보는 거 어때?
그래, 비올 때 됐다니까.
아이, 역시 유연이 적대적이 아주 승부.
아직 안 했다?
초반에 내가 가야 돼?
비어있어.
럼블 따, 아, 럼블 죽는 나,
아직 저거 안 열었어.
뭐야, 오인큐 아니었어?
나,
오인큐인 줄 알았는데.
아닌데요.
이승현 중간에 빠져가지고.
럼블 딴거 가진 걸 보고.
오, 김유 뭐야?
얘들아, 이거 적시간 이거라서.
깔끔해.
초반보다 안 해? 나가 이거
와, 김유.
사이퍼 미드 카메라 봤다.
오케이. 근데 우리
초반부터 이렇게 된다.
뭐냐? 여기 봐야지.
시간 다 하네. 씨발, 진짜.
바로
여기까지 봐.
얘, 얘 생각보다 놀랐을걸?
아,
왜냐면 카메라로 봤을 때까지 내가 안 보고 있었거든.
뭐야?
나보고 변태래.
이지.
<laughs>
변태, 그 게임에서 변태 소리 들으면
아, 그거 극찬이야, 극찬.
맞아,
찬이라다.
비 하나 이지.
극찬이야.
극찬이야, 극찬.
이지하다 싶다.
너무 웃기다.
미소 뭐해?
근데, 근데
이송이 샤워하러 갔는데요.
어,
그러면 저 누구냐? 유빈이도
나, 나 뭐 할 거 있어서 이것만 다 끝내고.
아.
잠깐만.
이거 못했는데. 좀 아쉬워서 한 판만 더 할까 했지.